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고요. 맛이 딱 맞습니다. 전문가들이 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완도 전복입니다. 5, 6미부터 9미, 10미까지 다양한 사이즈를 판매하고 있고요. 저희 집은 전복집입니다. 햇육젓 판매하고 있습니다. 1kg씩 담겨져 있고요. 1kg에 39,000원씩 판매하고 있고, 신안산 추젓입니다. 신안산 추젓하고 북새우젓 같은 금액에 판매하고 있고요. 3kg씩 담겨져 있습니다. 북새우젓은 김치에 넣으면 굉장히 시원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무한볼락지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지금 무한볼락지 정말 가격 좋고요. 그 다음에 할안꽃게는 지금 경매 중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대먹갈치는 지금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중대먹갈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4분의 1상자 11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 반상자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미 특대먹갈치가 어제보다 가격이 좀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2마리, 3마리, 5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가 있는 오미 특대먹갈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띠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한 60마리 전후로 들어갈 것 같고요. 오늘 한띠 먹갈치 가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한띠 먹갈치 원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라조기입니다. 바라조기는 제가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죠. 사이즈 작습니다. 크지 않습니다. 그 대신 선도가 맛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바라조기만 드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고 계세요. 안강망 바라조기를 꼭 보내달라고. 그만큼 맛있고요. 바라조기가 좀 더 작다는 분들은 이 칠석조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칠석조기는 당연히 안강망 배 바라조기보다 사이즈가 좋고요. 칠석조기 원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고, 그리고 오늘 병어가 어마어마하게 나왔죠. 병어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5마리, 10마리, 20마리, 40마리인데요. 가격이 정말 좋은 걸 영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너무나 좋고요. 그 다음에 3단 병어입니다. 3단 병어는 사시미보다 좀 더 아래 단계인데요. 오늘 3단 병어도 굉장히 가격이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6마리에 33,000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랭이 병어입니다. 자랭이 병어는 4분의 1상자, 반상자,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고요. 가격이 굉장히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풀치입니다. 이제 젓갈 담을 시기가 다가왔죠. 젓갈 담을 시기입니다. 그만큼 맛있는 풀치 담으셔가지고 젓갈에 꼭꼭 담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